여자 프로배구 정관장의 상승세에 관해 EVERYTHING 여자배구와 함께 하겠습니다. 11연승의 비결과 한 주간 전망. 2024년 25 시즌 프로배구 V리그 여자부에서 정관장이 선보이는 놀라운 상승세는 배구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습니다. 정관장은 현재 11연승을 기록하며 흥국생명과 현대건설이라는 기존 양강 체제에 강력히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정관장의 성공 비결과 선수들의 활약, 그리고 남은 일정과 주요 경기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1. 정관장의 현재 성적과 기록. 현재 순위 3위 15승 6패 승점 41점. 선두와의 격차. 1위 흥국생명 승점 47점과는 6점 차. 2위 현대건설 승점 46점과는 5점 차. 정관장은 지난 11월 27일 페퍼저축은행에 패한 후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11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창단 이후 최다 연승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기록 달성 가능성. 정관장이 앞으로 4연승을 더하면 현대건설이 보유한 여자부 단일 시즌 최다 연승 기록 15연승을 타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넘어 16연승을 기록한다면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됩니다. 2. 정관장의 상승세를 이끄는 요인. 외국인 선수의 활약. 정관장의 상승세 중심에는 아시아 쿼터 메가와 외국인 선수 부키리치가 있습니다. 메가의 기록을 봅니다. 득점 3위 500득점, 공격 성공률 1위 47.4%. 상대 블로킹을 읽는 기술과 강력한 스파이크로 상대 수비를 무력화. 메가의 연타 공격은 상대팀의 수비 조직을 흔들며 득점으로 연결되고 있습니다. 부키리치의 기록입니다. 득점 5위 456득점, 공격 성공률 40.5%. 부키리치는 네트 앞에서의 강력한 피지컬과 폭발적인 힘으로 팀 공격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팀 조직력과 감독 리더십. 고희진 감독의 리더십 관련입니다. 선수들의 사기를 끌어올리고 경기를 즐기는 분위기를 만듦. 특히 현대건설과의 경기에서 득점을 올린 선수들에게 유쾌한 손뼉 동작을 요청하며 팀워크를 강화. 세터 염혜선의 역할 관련입니다. 정확한 패스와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키는 플레이로 메가와 부키리치의 공격력을 극대화. 다양한 득점원. 특정 선수에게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포지션에서 득점을 만들어내는 팀의 밸런스가 돋보입니다. 3. 정관장의 도전 과제 남은 일정과 고비. 주요 경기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월 22일 현대건설과의 원정 경기. 현대건설은 현재 정관장과 승점 5점 차이로 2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현대건설이 승리하면 승점 차가 8점으로 벌어지지만 반대로 정관장이 승리하면 2점 차로 좁혀집니다. 정관장에게는 현대건설과의 경기가 기록 달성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1월 26일 페퍼저축은행과의 경기. 페퍼저축은행은 이번 시즌 정관장에게 최근 패배를 안긴 팀입니다. 정관장에게는 복수전의 의미가 있으며 승리할 경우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1월 30일과 2월 2일 흥국생명과의 맞대결. 흥국생명은 정관장이 넘어야 할 가장 큰 산입니다. 김연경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전력을 자랑하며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두 경기는 정관장의 우승 가능성을 가늠할 중요한 시점이 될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강력한 팀들과 연속으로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점에서 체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현대건설과 흥국생명 모두 경험 많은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어 경기 운영에서의 치열한 싸움이 예상됩니다. 4. 정관장의 우승 가능성. 정관장의 현재 팀 득점과 블로킹, 디그 성공률은 상위권 팀 중에서도 돋보입니다. 외국인 쌍포를 중심으로 한 공격력과 염혜선의 조율 능력은 강력한 무기입니다. 11연승을 이어가며 선수들의 자신감과 사기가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특히 과거의 기록 최다 연승을 넘어서겠다는 목표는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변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상 관리. 주요 선수들이 연속된 강도 높은 경기에서 부상을 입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상대팀의 집중 견제. 상대팀들이 정관장의 상승세를 견제하기 위해 다양한 전략을 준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관장은 현재 11연승을 기록하며 B리그 여자부의 판도를 흔드는 중심에 서 있습니다. 현대건설과 흥국생명이라는 강팀들과의 맞대결이 남아있지만 정관장의 상승세와 팀워크를 고려할 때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주 남은 경기를 통해 순위와 기록 달성 여부가 결정될 것이며 정관장이 여자부 최다 연승 기록을 경신할 수 있을지 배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경기에서도 정관장이 보여줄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대하며 팬들과 팀 모두에게 긍정적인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EVERYTHING 여자배구였습니다. 즐거운 한 주 보내십시오.